할렐루야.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예레미야서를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두 가지 죄를 지적을 하십니다. 오늘 읽은 본문 앞에 있는 십삼 절에 보면 주님께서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린 것, 나를 버린 것과 물을 가두지 못하는 터진 웅덩이, 그것을 스스로 판 것, 이 두 가지를 가리키며 이스라엘의 잘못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린 것만으로도 어떻게 보면 죽음을 자초하는 일인데, 스스로 우리의 속담에 있는 것처럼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처럼 터져 있는 웅덩이를 만들어서 거기에 물이 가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처음 읽은 십사 절처럼 이스라엘이 노예와 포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에서는 세 번의 질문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노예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들은 사백삼십 년 동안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았지만 이 장 삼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들을 노예라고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여호와의 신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그들이 씨종이냐, 다시 말해서 날 때부터 노예의 자손으로 태어난 종이었느냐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보면 아브라함은 종인 적이 없었습니다. 자유인의 신분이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렇다면 어떻게 그들이 포로, 약탈의 대상이 되었느냐라는 한탄 섞인 질문을 하십니다. 어쩌다 이렇게 내 백성들이 이런 상황이 되었느냐. 얼마나 이 남유다 이스라엘 민족이 비참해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다윗 시대의 그 영광은 다 없어지고 많은 주변의 젊은 사자들, 열강이라고 하죠. 강력한 나라들에게 둘러싸여서 위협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면 어떤 모습과 상황으로 전락하게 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안데르센의 미운 오리 새끼 동화가 생각이 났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다른 오리들과 막 열심히 살아가죠. 어떻게 살아갑니까? 미움당하고 조롱당하고 왕따를 당하고 책망을 당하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주변의 새끼들이 괴롭히고 심지어 어미 오리마저도 이 백조를, 이 고니를 예뻐하지 않죠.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자신이 누구였습니까? 백조였다는 것입니다. 하늘을 날 수 있는 그러한 백조임이 밝혀져서 훨씬 더 아름다운 모습을 가진 그 고니들의 무리에 같이 합류해서 마지막에 멋지게 날아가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스스로 우상의 노예로 살면서 약탈당하고 조롱당하고 괴롭힘과 죽임을 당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밑빠진 독에다가 아무리 열심히 물을 부어도 물은 찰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착각합니다. 내가 빨리 안 부어서 그런가? 더 빨리 부으면 될까? 하지만 근본적인 해결이 이루어지지 않고서는 채워질 수 없는 것이죠. 어떠한 노력과 수고가 아무리 들어간다 그래도 열매가 없고 결실이 없는 삶이 이런 모습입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우상을 섬기지만 실제로는 그 원하는 것마저도 제대로 얻지 못하고 설사 그것을 조금 얻었을지라도 우상에게 지배당하고 노예와 포로의 신세가 되어버린 그러한 모습이 이스라엘의 모습이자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믿습니다. 그분의 창조의 모습, 그분께서 만들어주신 아름다운 관계가 회복될 때에 진정한 열매, 진정한 아름다운 우리들의 모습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십오 절에서 십육 절 그리고 십팔 절을 보면요, 유다 사람들이 주변의 다른 강한 나라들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젊은 사자라고 하는 나라를 뜻합니다. 다른 주변의 강한 강대국들을 뜻합니다. 앗수르, 바벨론과 같은 나라입니다. 그들은 항상 이스라엘을 삼키기 위해서 기회를 엿봤습니다. 여러 차례 침략했고 바벨론은 예루살렘 성과 성전까지도 파괴했습니다. 십육 절에 나와 있는 놈과 다바네스라는 그 지역은 애굽, 이집트의 도시들입니다. 결국 그들도 그렇게 이스라엘이 의지했던 그 나라들도 이스라엘의 십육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정수리, 가장 약점, 급소를 결국은 칠 것이다 라고 주님이 경고하시죠. 이스라엘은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이집트를 의지했습니다. 정치적인 동맹을 맺으면 어려움을 이길 수 있을 것이란 나름의 전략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더 큰 굴욕만 당했습니다. 십팔 절에도 보니까요. 그런데도 이제 네가 시홀강, 우리가 잘 아는 나일강을 뜻합니다. 시홀강 물을 마시려고 이집트로 달려가니 그것이 무슨 일이며 유프라테스강 물을 마시려고 앗수르, 아시리아로 달려가니 이 또한 무슨 일이냐. 하나님께서 주시는 물이 아닌 우상을 통해서 농사에 필요한 물을 구하면 될 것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한 것이죠. 가장 중요했을 것입니다. 그 물은. 그렇기에 사실은 우리는 더더욱, 그들은 더더욱 하나님께만 의지하고 물을 공급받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당장의 조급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존심도 다 버리고 이방 민족에게 물을 구걸하며 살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농경사회에서의 물은 절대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물에 대해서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은 다른 민족과 다르게 하나님을 통해 물을 공급받아 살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믿고 너희는 다른 이방 신에게 절하거나 다른 이방 민족의 방법대로 살지 말 것을 말씀하셨죠. 그들에게 꼭 필요한 때에 하나님께서 비를 주심으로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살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십일 절 이하에 보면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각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서 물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들도 역시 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그들에게 꼭 맞는 시기에 이른 비, 가을비라고도 하는 이른 비와 늦은 비, 봄비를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너희들의 힘과 방법으로 물을 마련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는 비를 통하여서 너희는 살아갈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만의 아주 특별한 관계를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된 약속입니다. 그들의 자연과 환경 속에서 꼭 필요한 때에 꼭 물을 주실 것이니 너희는 염려하지 말고 너희의 꾀와 지식으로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는 것처럼 스스로 물길을 만들어내고 주변의 다른 민족들이 했던 것처럼 수로를 만들고 그러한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면 이 땅 가운데에 너희가 부족함 없이 아까 읽었던 말씀처럼 배부를 것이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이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은 너무나도 멀게 느껴진 것 같습니다. 막연하게 언제 올지도 모르는 비를 기다리는 것보다는 애굽과 앗수르처럼 멋진 수로를 만들어서 안정적으로 물을 관리하고 물에 대한 걱정 없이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좋아 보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른 민족의 방법을 그대로 따라하고 그들이 기도하는 신에게 똑같이 기도하고 그들의 신에게 물을 구했습니다. 마치 그 우상 신이 물을 주는 것처럼 생각하고 그 우상을 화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우상에게 잘 보이면 물이 오는 것처럼 생각하고 노력했습니다. 좋다고 하는 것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 해보면서 결국 스스로 노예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고귀함도 자존심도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고대 물의 중요성처럼 오늘날 물질, 이 돈이라는 것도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입니다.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하지 않다고 하는 사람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주시는 공급처, 그분이 자신들의 백성을 먹이시고 입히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기의 힘으로 이방의 방법으로 혼자 물길을 만들고 물을 쟁여놓고 하나님이 없어도 물만 있으면 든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복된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착각할 때요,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우리를 염려 없이, 근심 없이, 불안함 없이 살게 해주셔야 된다고 우리가 생각합니다. 그렇게 내가 생각한 하나님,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을 정해놓았는데 만약에 내 인생이 그렇게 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안 하시는 것 같고 나를 불안하게 하고 나를 염려하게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틀렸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시라면 주님의 자녀 물 걱정 없게 해주셔야죠. 하나님이시라면 내가 돈 걱정 없이, 직장 걱정 없이 살아가는데 누가 봐도 부끄럽지 않게 해주셔야죠. 그래야 나도 하나님을 자랑하고 나도 좀 어깨 좀 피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서로 좋은 것 아닙니까? 그런데 왜 자꾸 하나님은 나의 그런 바램은 듣지 않으시고 자신만 바라보라 그러고 자기만 의지하라 그러고 자기만 믿으라 그러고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까? 결국 그렇기 때문에 누구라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누구라도 나를 안심시켜 줄 수 있는 존재, 애굽이나 앗수르의 신이라도 나를 안심시켜주고 내 불안함만 해소시켜줄 수 있는 존재라면 나의 영혼까지도 바치는데 주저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겠다고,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시라고 눈물 콧물 흘리며 고백했던 그 고백과 약속은 더 이상 온데간데 없습니다. 하나님, 당신은 이제 더 이상 너무 무능하고 내 바램대로 해주지 않았기에 나는 하나님 당신을 더 이상 사랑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 주변 나라처럼 세련되고 걱정 없는 방식으로 이제는 좀 살아볼랍니다 하고 아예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는요, 하나님을 아예 떠나는 건 또 불안하기 때문에 이방의 방식은 다 따르면서도 속으로는 이미 마음속으로는 하나님을 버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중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나오는 불륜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혹여라도 하나님한테도 일단은 사랑한다고 해놓지, 하나님도 도와줄 수 있으니까 한 발은 이쪽에다가 걸쳐놓지, 보험 하나 더 들면 더 좋은 거니까 보험 하나 더 들듯이 하나님도 믿는다고 하지 라고 말하며 입으로만 주여 주여를 외칩니다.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서는요, 잠깐 배우자를 속이는 그런 시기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속으시는 분이 아니신 걸 우리가 알죠. 그럼에도 얼마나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고 얼마나 하나님을 무시하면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을까요? 주님께서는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진정한 사랑입니다. 예레미야 이 장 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너의 청년의 때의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청년의 때의 인애라는 것은 헤세드라고 합니다. 신혼 때의 사랑은 아하바라고 말합니다. 헤세드는 책임지는 사랑, 목숨을 바칠 수 있는 헌신, devotion. 그리고 아하바는 진정한 사랑을 뜻합니다. 그 어려운 때에, 광야의 때에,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라 주님이 말씀하시죠. 주님이 기억하시는 건 그렇게도 나를 향해서 사랑한다고 고백했던 이스라엘 민족들의 모습이었어요. 그 광야에서도, 그 어려운 때에도 작은 것 하나도 감사하고 그 바쁜 시간들을 쪼개서 하나님 만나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예배당 나와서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간절하게 하나님만 찾았던 그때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별것 아닌 것 같아 보이는 문제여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작아 보이는 응답 하나에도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서 감사했던 그때의 그 믿음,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고 원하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너희의 지금 문제는 물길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사랑을 떠났기 때문에 내가 비를 막은 것이다. 그렇게 그 사랑을 회복한다면, 다시 나에게 돌아온다면 너희의 문제는 물의 문제만이 아니라 너희들의 삶 전체가 풀리고 해결될 것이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당장에 쓸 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에서도 우리의 유일한 공급자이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고개를 들어서 주님, 물을 주십시오. 주님, 우리 농사 짓는데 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 살아가는데 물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겁니다. 그것은 부끄러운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백성만의 특권입니다. 때로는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속상함이 있을 수 있어요. 에이, 그까짓 거 물, 애굽처럼 살아가면 나도 걱정 없이 살 텐데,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고요. 그 물 하나 때문에 기도하는 게 초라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 서러울 수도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조롱합니다. 그 정도도 없어서 그거 하나 가지고도 하나님께 기도하냐고 조롱하기도 합니다. 비꼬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이보세요. 당신이 믿는 하나님 채워주실 텐데 뭐가 걱정이세요? 알아서 다 해주신다면서요? 그거 구하지 마세요. 하나님 다 비 주실 거예요. 마음을 후벼파며 조롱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기도하는 것이 때로는 무능해 보이기도 하고 미련해 보이기도 하고, 당장이라도 기도하기보단 뛰쳐나가서 내 힘으로 물길이라도 하나 더 파는 것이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 믿는 척하면서 애굽 방식을 다 따르는 사람도 보입니다. 아, 나도 저렇게 살아볼까? 그렇다고 내가 이방 신한테 완전히 간 건 아니잖아. 하나님도 믿긴 믿잖아. 하나님도 좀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 하며 마음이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한 그 믿음의 테스트 속에서 우리의 힘으로 뛰쳐나가서는 안 됩니다. 옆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에게 절하면서 풍족하게 살고 있다 할지라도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이른 비와 늦은 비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백성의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이 작은 비 하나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린 그런 존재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무능하다고 조롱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꼭 맞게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우리의 아버지시고 주인이신 하나님, 주님의 백성들의 삶에 꼭 필요한 비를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공급처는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주님을 통해 살아가는 백성입니다 하는 믿음의 테스트를 믿음으로 통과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읽었던 십칠 절과 십구 절에서는 안타깝게도 여호와를 버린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자취했다, 자청했다는 것이죠. 누가 그렇게 만들었다기보다 너희들 스스로가 하나님을 떠났기에 그렇게 된 것이다. 노예의 모습이 되어버린 것이다. 유다 백성이 여호와를 떠난 것이라고 예레미야는 분명히 말합니다. 여호와를 사랑하겠고 여호와만을 생각하겠다는 그 모습을 다 상실하고 여호와를 버린 결과 그들에게 극심한 고통이 찾아옵니다. 우상을 따라간 결과가 바로 이처럼 비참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다 한가운데에 있어도 마실 물이 없으면 목이 말라 죽습니다. 얼마나 수많은 신들이 있었을까요? 앗수르의 신, 애굽의 신, 바벨론의 신, 좋다는 신들은 다 따랐던 그들, 신들 속에 둘러싸여 있었지만 하나님이 없으셨기에 결국 그들은 스스로 메말라 죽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버리고 스스로 떠나 재앙의 길, 심판의 길로 자청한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분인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주시는 공급을 통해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마음과 영적인 상황을 통해서 반면 교사를 삼고 교훈을 얻어서 그 잘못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나의 공급처, 너의 공급처가 정말 하나님이신가?
나의 삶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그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을 공급자로 우리가 모시고 살아가는가라고 주님께서 묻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만족과 공급을 누리지 못하고 걱정과 욕망과 불안함 가운데에 이끌려 살아가고 있다면 결국 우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을 무시하고 당장 자신들의 주변의 민족들을 부러워하며 스스로의 길을 떠났습니다. 그들의 전략은 힘 있는 나라들에게 잘 보여서 우상 숭배하며 살아보려는 몸부림이었습니다. 그들은 삶의 모든 풍요를 누릴 수 있는 배부르게 하시는 진정한 물의 주인, 영원한 생수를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지 못했고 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생수의 근원이심을 믿습니다. 그 생수의 근원을 버린 그들에게 많은 수고와 노력에도 밑빠진 독에 물을 붓듯이 계속 물을 찾아 헤매며 노예처럼 살았던 이스라엘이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모든 만물의 창조자이시고 주관자이신 그분께서 공급하시는 그 손길로 살아가고 그것을 고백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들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